훗날 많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게 될 이 작품은 고결하면서도 자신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해 괴로워했던 형의 삶과 어쩌면 가장 많이 닮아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백조의 호수가 새롭게 세상과 만날 수 있게 했습니다. 바로 그때부터 사람들이 이 작품에 열광하기 시작했습니다. 브라보!
하지만 악기 편성은 그렇지 않은 것 같구나. 그저 관습적인 작품이 될 것도 같고, 그래서 이 교향곡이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그리 놀랍지 않을 거다. 전에도 그랬으니까. 하지만 난 이 교향곡이 내가 지금껏 작곡한 모든 것 중에서 최고라고, 무엇보다도 가장 진실된 거라고 생각한다. 내가 지금껏 탄생시킨 그 어떤 음악적 자식들보다도 이 작품을 사랑한다.